안녕하십니까, CN입니다. 오늘은 매우 의미 깊은 날이에요. 저는 2021년 5월 달에 주식을 시작했습니다. 이때쯤 되겠죠. 5월 20 며칠이었을 거예요. 주식 사는 것도 모르고 그렇게 했던 때예요. 그리고 3개월이 지났습니다. 열심히 공부했어요. 2021년도 8월 달에 삼성전자가 8만원대였어요. 제가 이때 저한테 공부하던 원장들에게 삼성전자가 5만 5천원까지 계산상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데 삼성전자니까 적어도 버텨서 6만 5천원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 라고. 근데 이때 삼성전자가 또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잡았던 사람들이 있어요. 5월 요때쯤이에요. 그 무더운 여름에 삼성전자가 5만 5천원까지 계산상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요건 지금 조금 전에는 주봉으로 봤고 이번에는 일봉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51이평하고 101이평을 띄워볼게요. 51이평하고 101이평이 데드크로스가 났어요. 중간에 이게 올라왔지만 이거는 거의 속임수 패턴이고, 4월 27일 날 삼성전자가 65,000원 이하로 빠졌었어요. 제가 이때 제 제자들에게 문자를 했어요. 65,000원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삼성전자 더 떨어지고 5만원대 진입할 것이다 라고 문자를 했었어요. 부자가 되려면 이런 것을 지켜야 돼요. 지나간 것을 자꾸 얽매이면 안 됩니다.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물렸단 말이에요. 여기 떨어지기 시작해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됐을 때까지 떨어지는데 계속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서 물렸던 사람들은 조금만 더 올라오면 원가 회복하면 자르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부자가 못 되는 거예요. 이 시간을 얼마를 썩힌 거예요. 8만원 찍었었네요. 딱 여기 잠깐 잠깐 8만원 찍고 이거 올라오는데 2년 걸렸어요. 그러면 2년이라는 세월 동안 예를 들어서 내가 자금이 10억 있었는데 10억이 다시 10억 되는데 2년이라는 세월을 허송세월 한 것입니다. 세월이 가는 것은 가는 것이고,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손절을 했으면 여기서 물렸다 치고 손절을 했으면 여기서 기다렸다가 요때 샀으면 이만큼의 이익을 가지고 요 손절을 한 것을 충분히 만회시킬 수 있었을 텐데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손절을 언제 어떻게 하느냐? 잘못한 것을 알았을 때 즉시입니다. 즉시. 손절을 못하면요, 시간 버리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커요. 올라오겠지. 어떤 주식은요, 500만 원에 시작한 주식이 2,000원까지 빠졌어요. 물론 시간은 수십 년이 걸렸어요. 20년, 30년 이렇게 걸렸는데 2,000원까지 빠졌어요. 이거요, 올라간다고 기대하는 건 아니에요. 200만 원 빠졌을 때 어떤 사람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300만 원까지만 가도, 100만 원 빠졌을 때 어떤 사람은 150만 원까지만 가도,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10만 원 빠졌을 때 이 주가를 본래 알고 있던 사람은 이제 올라가겠지, 바닥이야. 그런 게 어디가 있습니까? 그래서 잘못된 것을 알면 즉시 해야 돼요. 즉시. 이틀 손해는 봐도 3일째까지 손해가 된다. 원가를 회복하지 않으면 잘라야 됩니다. 주식 그래요. 다르고 다시 사면 돼요. 2년 만에 올라왔잖아요. 2년이라는 시간도 허비하고. 손절을 못하는 사람은 진짜로 주식하면 안 됩니다. 아, 그냥 버텨볼래. 좋은 주식이라 그랬어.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주식을 잘하려면 손절도 잘해야 됩니다. 손절은 얼마 몇 프로 빠졌으면 손절입니까? 그런 게 아니에요. 자기가 잘못한 것으로, 아, 이거 잘못 투자한 것 같다. 즉시 하는 거예요. 물타기도 가능해요. 그거는 물타기 가능한 건 제가 지난번에 시가총액 상위 600개 안에 들고 기업이 성실하다는 보장하에서 올라온다는 것이 어느 정도 보장된 종목에서 물타기 가능한 거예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밑도 끝도 없는 종목을 저한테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회사가 부실하거나 추천받아가지고, 제가 아주 추천주 때문에 미치겠는데, 왜 미치냐면 많은 분들이 추천주를 가지고 저한테 문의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이분이 추천했는데 계속 내려가고 있는 거죠. 하루 반짝하다가 내려가거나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팔고 이것이 똑같은 종목을 다시 산다 할 때 많이 떨어졌을 때 잡을 수 있다고 하면 그 갭 차이가 많을수록 나한테 이득이 많이 돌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손절을 못하면 주식 안 됩니다. 선물 옵션은 더더욱이나. 그래서 주식 5단계 중에서 다섯 번째 단계는 손절이에요. 손절은 언제 한다고요? 자기가 잘못한 것을 아는 즉시 버텨보고 며칠이면 올라오겠지, 막연한 기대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삼성전자니까 지금 8만원대를 회복한 거예요. 제가 감회가 새롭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8만원대에 삼성전자가 55,000원까지 빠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굉장히 긴 시간이에요. 234일이면 주식하는 날짜로 꼭 1년입니다. 1년 전에 여기까지 떨어질 것이라고 예상한 거예요. 계산하면 폭이 나와요. 그래서 삼성전자니까 65,000원까지 떨어질 것이다. 이런 것은 인간적인 생각이 첨부된 거죠. 제가 앞으로는 이런 계산을 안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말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하지 않으려고 해요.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100만원치 사가지고 손절하고 100만원치 사가지고 손절하고 100만원치 손절하고 5번 했는데 10만원 넘지 않으면 잘한 겁니다. 무조건 샀다 바로 팔고 이런 거 말고 상황 분석을 다 했는데 내 뜻하고 맞지 않아서 정리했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판단한 들어갈 때 진입 포인트도 잘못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손절할 때 올라갈 것인데 판단을 잘못할 수도 있어요. 둘 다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사거나 팔거나 할 때 확실하게 고민해야 됩니다. 남이 추천한 것도 그 회사에 관한 뭐 하는 회사인지, 유행을 타는지, 성실한지, 회사의 그 리더들은 건전한지 이런 것까지 다 뉴스에 특별히 이 회사하고 악재가 될 만한 뉴스는 없는지, 호재가 될 만한 계절은 돌아오는지 이런 것까지 생각하고 주식 투자하는 게 좋고요. 그래서 공부를 분명히 하시고 제가 말하는 이 큰 원칙을 지키면 분명히 주식 가는 길이 보여요. 5가지인데 오늘 마지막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좀 힘이 됐으면 좋겠어요. 부자 되는 비결은 따로 없습니다. 단타에서 순식간에 올라가는 거 잡으려고 해서 그거 잘 잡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하는 것을 잘 보시면 알지만 엄청난 실패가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잡다 보면 그 단타의 길도 쉽게 보입니다. 뭐 5일 이평을 3일 이평이 뚫고 올라가면 단타 된다? 그거 해보셔요. 해보시면 알지만 거기서부터 떨어지는 주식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잡은 거는 희한하게 분명히 또 저 선생님이 말한 거 똑같이 했는데 떨어져요. 제일 저점에서 잡는 게 아주 바닥에 있었더니 바닥을 잡는 게 아니고 적어도 피보나치는 올라선 것을 잡으라. 피보나치가 변하고 피보나치 위에 있는 주식을 잡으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한 3일 내가 사고 그 다음날 하루, 그 다음날 하루 3일째 되는 날 못 가면 못 가는 거예요. 잡고 바로 올라가면 좋지만 어떤 경우는 내가 잡았더니 거기서 잠깐 노는 경우가 있어요. 조금 밑으로 빠지기도 하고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 그러면서. 네, 그래도 3일을 넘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 일반 주식. 그 3일 동안에는 눈을 부릅뜨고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생각보다 많이 빠지면 정리해야 돼서 그거는 필히 정해야 돼요. 개인적으로 손절 잘하면 나중에 익절도 잘합니다. 그 손절 연습을 모의투자 3개월 하면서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것처럼 3개월을 착실하게 해보면 길이 보여요. 지금 요 5단계는 초등학교 1학년 과정을 한 거예요. 초등학교 1학년 다 과정을 끝내지도 않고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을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가장 기본을 가르쳐 드린 것입니다. 요것만 하면 돈 벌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하면 돈 벌어요. 요 5단계. 여러분들이 기록을 남겨서 내가 이렇게 분석했고 이렇게 했는데 요 5단계로 했는데 안 된다. 3개월 동안 자료를 해가지고 올려주시면 승복하겠습니다. 안 된다고. 그러나 제가 말한 대로 해서 안 되면 세상에 어떤 방법도 안 됩니다. 주린이에게 딱 맞는 코칭을 해드리는 거예요. 이런 거 찾기도 어려워요. 왜냐하면 세상에 주식하는 많은 사람이 있잖아요. 이거 다 알아. 이렇게 하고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 네 번째 단계, 다섯 번째 단계, 주식의 5단계 머릿속에 외우고 있으셔야 돼요. 이거 하면 다른 사람이 하는 어떤 선 하나에 뭐 이거 주가 가는 거 다 잡습니다. 저랑 맞죠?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그렇게 되는지 검증한다는 사람들 많아요. 내가 그거 봤어요. 어떻게 하는지. 근데 그 사람은 그 상대편이 하는 이론도 잘 모르면서 그 사람이 말한 것 나름대로 캐치해서 하는 거죠. 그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다 이해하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다는 거죠. 그냥 임의로 설정해 갖고 보여주기식 그런 것을 많이 하죠. 지금 제가 말하는 것을 착실히 하시면 틀림없이 돈 법니다. 단지 처음에 시간이 더디 갈 뿐이에요. 그러나 이게 가장 빠른 길이라는 건 아실 거예요. 100% 수익 날 때까지 3개월이 걸렸다면 그 다음부터는 한 달도 안 걸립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대로 주식을 해가지고 요것이 제대로 머릿속에서 기틀이 딱 잡히면 3년 안에 10억이 보일 가능성이 커요. 주식만 해가지고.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